네잎크로바. 네, 찾고야 말겠다. 못 찾으면 나 집에 안 가. 못, 네잎크로바 못 찾으면 나 집에 안 갑니다. 끝까지. 예. 이거는 무슨 나무지? 이거는 이건 알 수가 없네. 이거는 크로바는 아닌 것 같은데. 예. 와, 네잎크로바가 어디 숨어서 나오질 않네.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. 아, 그냥 풀이에요, 그거는? 예. 아이고, 이 네잎크로바가 안 보이네. 이거 못 찾고 가면은 이거 망신인데. 네잎크로바야 나와라. 행운을 다오. 행운방송 행운을 다오. <laughs> 아이고. 어우, 제가 여기 작년에, 예, 작년에 이 장소에서 좀 땄어요. 원래 네잎크로바는 있는 장소에서 또 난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이고, 이거 어떡하지? 안 보이네. 아, 벌써 누가 따가진 않았을 텐데. 야, 이거 세이크로바도 좋아요, 여러분. 행복이잖아요, 행복. 원래 세이크로바가 제일 좋은 거예요. 행운보다도 행복. 아이, 보이질 않네. 아이고, 보이지 않아. 네잎크로바, 네잎크로바.
제가 몇 년 전에 여기 이사 오기 전에, 예, 그 한강 고수부지, 반포에 있는 한강 고수부지 가가지고, 어, 지인들이랑 같이, 예, 산책하다가, 어, 다른 그 지인들은 눈에 보이질 않나 봐요. 제 눈에는 보이는데, 와, 엄청 많이 땄습니다. 한 몇십, 한 오십 개 이상. 예, 그렇게 네잎크로바 따가지고, 예, 코팅해서, 어, 지인들한테 다 선물 주고, 그리고 좋은 일이 생겼어요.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, 예, 그 뒤로, 예, 이 동네에 또 이사도 오고, 그래서 제가, 예, 네잎크로바를 참 좋아해요. 예. 와, 이거 안 보이네. 어떡하면 좋아? 어? 네잎크로바가 안 보여. 이거 보여야 되는데. 하나는 따갖고 가야 되는데. <laughs> 이거, 이거 참 대량 난감하네. 대량 난감하네. 와, 왜 안 보이지? 와, 네잎크로바, 네잎크로바, 나에게 행운을 달라. 또 여러분, 행운방송에 들어오신 여러분께 모두 모두, 예, 행운을 드리는 네잎크로바야 나타나. 네잎크로바야 나타나라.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꼭꼭 숨어 있어.
네, 제가 이제 어, 집에서 콩나물 좀 키워보려고 해요. 콩나물. 그래서 제가 어제도 그 유튜브에 어, 방송 인터넷도 뒤져보고 뭐 했는데 아주 쉽더라고요. 그 콩나물 그냥 그 콩나물용 콩을 사서 불렸다가 그렇게 뭐 어디 뭐 플라스틱 통이나 김치통 이런데 예, 넣어두기만 하면은 콩나물이 쑥쑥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. 집에서 예, 유기농 콩나물 한번 해서 먹어보려고. 아, 네잎크로바가 없네. 야, 올해는, 올해는 왜 행운이 오지 않으려고 그러나? 응? 해야 되는데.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. 어, 찾았다. 네잎크로바 찾았다. 네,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하는 순간에 찾아버렸네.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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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러분, 여기. 아, 네잎크로바 찾았습니다. 근데 하, 하나 조금 찢겨 있기는 하지만, 네. 네잎크로바를 찾았습니다. 예. 박근혜 대통령님 하는 순간에 이게 딱 눈에 띄었네. 와, 찾았습니다. 이제 또 찾아야지. 그러면. <laughs> 야, 그래도, 예, 행운이 아예, 행운이 아예 없질 않네요. 네잎크로바를 끝내는 찾았습니다, 여러분. 예. 여러분께도 모두 모두 행운을 드릴게요. 행운 찾았습니다. 네잎크로바 찾았습니다. 이제 책갈피에, 어, 책갈피에 해가지고 코팅해야지. 예, 또, 또 봐야지, 또. 또 있나 없나. 근데 찾긴 찾았는데 별로 예쁘지가 않네. 예쁜 네잎크로바가 아니야. 아, 예. 그것도 있는 장소에서 이렇게 네잎크로바들이, 예, 있다 그러던데. 음, 요, 요 근처에서 한번 찾아봐야지. 예, 결국은 찾긴 찾았습니다. 아이고, 결국은, 예, 또 하나 더 찾아야지. 예, 이거, 이거는 뭐야? 어? 어, 이것도 네잎크로바인데? 이것도 네잎크로바인데, 예, 이건 좀 벌레 먹은 거네. 벌레 먹은 거. 아우, 좀 더 일찍 와서, 왔어야 되는데. 예, 이것도 네잎크로바인데 벌레 먹었어요. 예, 그러면 다시 한번, 예, 두 개 네잎크로바를, 예, 두 개 찾았긴 찾았는데, 예, 별로, 어, 예쁘지 않는 네잎크로바네. 예쁘지 않는. 좀 매끄러운 게 아니고, 하필이면 네잎크로바가 벌레를 먹었네, 벌레. 응? 예. 네, 두 개. 네잎크로바, 여러분. 예. 두 개 찾았어요, 두 개. 두 개 찾았는데, 예, 벌레가 먹었습니다. <laughs> 예, 벌레 먹어도 그래도 일단은 찾았으니까, 예, 기분은 좋습니다, 여러분. 아이고. 그러면 이제 너무 또 네잎크로바 찾느라고 여러분과, 어, 또 재밌게 대화를 못하니까 이제 저쪽으로 한번 이제 걸어가야지. 이제 집 쪽으로. 아이고. 요거는 책갈피에 일단은 여기다가.